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나 뭐 찾고 있는데.
왜 뭐?
우산.
여기.
이거.
이거.
우리 10분 비 와서 산 13,000원짜리 우산.
이거. 13,000원짜리.
편의점 갔더니 우산이 하나도 없어서 마지막 이것도 last one. Last one.
라스트 방.
<laughs> 샀어. 13,000원. 우지원 돈 주고 샀어.
봤는데 비가 안 와.
안 옴. 비 안 옴. 비 안 옴.
비가 안 와.
비 안 옴. 그래서 또 짐.
슬퍼요.
집에 갈 때 또 이러면서 갈 거임.
귀찮은 짐.
무거워 이러면서.
그렇다고 이걸 버릴 수도 없고.
13,000원짜리 이거 별무늬 그려진 우산. 별무늬. 별무늬 그려진 까만 우산. 어제 아랫게 태풍 때문에 부서져서 하나 새로 샀어.
좋게 좋게 생각을 해야지. 그리고 우리 지금 어쩌고 있냐면
왜? 아, 이거 보이는가? 안 보일 텐데.
예. <laughs> 신발 바꿔 신었다.
까만 신발 안 보여.
신발 바꿔 신었다.
이 바보 같은 게. 아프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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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고. 내성 발톱. 내성 발톱. 아픔.
발톱을 다 뽑아버리고 싶다.
아픔. 근데 나 뒤꿈치에 물집 터져. <laughs> 말랑말랑. 아픔 괜찮은데 뒤가 문제. 양말이 벗겨졌어.
그러니까 내가 내 양말 빌려준댔잖아.
괜찮아, 괜찮아.
망했어요. 정말 가지가지 하고 있다, 진짜.
나에게 물집을 주었어. 양쪽으로 발 두 개. 결론은 우산 13,000원.
<laughs> 당일치기로 왔는데 완전 별의 별짓을 다 하고 있음.
새거. 세핑. Last one. Lucky. 13,000원.
할 것도 없으니까. 우산 집도 있다. 부럽지?
<laughs> 아, 이거 근데 이 별 야광이었으면 진짜 웃겨.
주섬주섬. 야광 아니야? 야광인 것 같지 않아?
아닌데.
아니야? 아쉽다.
짐.
끼, 이, 이.
이러면서 갈 거야, 집에.
다 넣었지롱.
자, 해. 니 돈 주고 샀어.
득템.
Last one.
득템.
Lucky.
빨빨. 한 10분 전에 한 것 같은데.
몇 시? 지금 7시 5분. 야, 절로 가자, 절로 가자. 1시간 25분 남아요.
1시간 25분, 15분 뒤에 할 게 없음.
아마 계속 사진 찍고 놀거나 또 사진 찍고 놀거나 동영상을 찍거나 하겠지.
광대. 우리 기름 지웠음?
15분 뒤에 또 보자.
입술도 발랐음?
15분 뒤에 또 보자.